하십시오. 부교재부터 질문하라고. 부교재 53쪽부터. 없어요?
17,
17번 또
24번.
24번
19번.
19번
34번이요.
34번. 자, 오늘까지는 내가 약속은 약속이니까 세 번 되는 친구들은 지워주는 걸로 할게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혜승이 빼고 예린이, 김예린, 김예린, 김예린 여기 없나? 예린 이름 플러스로 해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 남예령 세 번. 세 번이니까 얼마야? 내가 줘야 되는 거지. 마이너스면은 네가 받는 거야, 용돈을. 오케이? 좋죠? 그 다음에 윤희주. 윤희주 깝니다. 15,000원. 기쁘지? 이태영 다시 시작이지? 다시 시작. 그 다음에 황채빈, 채빈, 최빈 시작, 다시 시작. 요렇게. 요새 어떻게 해? 얘도 어딨어? 깔 수 있겠냐 이래가지고. 전하윤 씨. 네, 전하윤 씨 두 개. 맞죠? 맞죠? 근데 내가 좀 어제 좀 이 새끼들이 장난치나 싶었던 게 뭐냐면, 원래 언제 올려야 돼? 토요일날 수업했으니까.
12.
그렇지, 토요일날 올려야지. 근데 어제 무슨 요일이었어? 월요일이잖아. 근데 뭐 오늘 새벽까지 막 올리던데. 안 봐줍니다. 알겠어요? 당일이야. 당일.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는 올리셔야 돼. 오케이? 네? 내가 이거 받아내나 못 받아내나 한번 봐봐. 진짜 엄마한테 전화할 거라니까요. 응? 학원에서 니네 책 안 갖고 와서 복사비도 받잖아, 1,000원씩. 그지? 받아낼 거야. 알겠지, 문수야? 응. 질문 이게 끝이에요?
아가야, 등비 수열이 뭐냐면 네가 아는 걸 말을 해봐. 네가 어느 정도로 아는지를 알아야 내가 설명을 하지. 말해봐. 등비 수열이 뭐야?
차례대로 일정한 값이 곱해지는 거.
그렇지. 곱해져서 커가는 거지. 그래서 1항을 뭐라 그래? 등차 수열이랑 똑같아. 1항은 그냥 A야. 곱해지는 거를 두 글자로 뭐라 그래?
B
오, 똑똑해. 공비. 기호로 뭐라 그래? 기호로?
L R
R. R. 그럼 혹시 일반항도 알아요?
A
A. 제발 R이라고 하지 마. A, R에 A, R에
R N
N.
마이너스 1.
오, 좋아. 일단 여기까지 알고 있어. 좋아. 그 다음에 X, Y, Z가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루어. 그럼 이제 등차 수열이면 이제 가운데 있는 걸 등차 중항이라고 했는데 얘는 등비 수열에서 등비 중항이잖아. 등비 중항이거든. 그러면 Y, X에다가 R을 곱해서 Y가 됐고 여기다 곱하기 R을 해서 Z가 된 거 아니야. 그럼 Y를 X로 나눈 것도 뭐가 돼요? R이 되고요. 그 다음에 Z를 뭘로 나눈 거? Y로 나눈 것도 R이 되지. 그지? 그래서 A 대 B는 2 대 3, 우리는 이걸 B라고 하잖아. B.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A 대 B를 분수를 쓰면 B분의 A 이렇게 쓰지. 그래서 B가 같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등비수열인 거야. 등비수열이고 가운데 있는 Y를 등비중앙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얘네 둘이 같아. 둘 다 R이니까. 그래서 Y제곱이 뭐가 나와? XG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지? 그래서 만약에 이제 양수가 되면 그냥 루트 XG가 되고 음수가 되면 마이너스 루트 XG가 돼서 얘를 뭐라고 한다고요? 등비 중항이라고 하는 거야. 등비 중항. 기억이 나요? 다시. 알겠어요? 오케이? 자, 해봅시다. 17번. 모든 항이 뭐래? 음수래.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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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1항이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2항이 뭐야? AR이지. 3항이 AR의 제곱이야.
오케이? 그래서 이제 대입을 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A 더하기 4분의 1 A는 1이지. 아니구나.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R제곱이 1인 거지. 선생님 똑바로 하세요. 그죠? 맞아? 그럼 여기다 몇을 곱해? 마이너스 2 곱할게. 그럼 R 빼기 R제곱 마이너스 2 곱하니까 플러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2 맞지? 그럼 R제곱 플러스 R 플러스 2는 0 이렇게 나오나요? 선생님 뭐가 좀 이상한데요? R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요. 아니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요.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그럼 이항하면 R제곱 플러스 R 빼기 2가 0 맞지? 맞아요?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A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플러스 2분의 1 R제곱 1 다시 마이너스 2 곱하니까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2. 그래서 이항하면 요거 나오는 거 맞잖아. 그래서 R 플러스 2 R 빼기 1이 0이니까 R은 뭐야? <clears throat> 마이야 1이야?
9,
항이 다 음수래. 항이 다 음수니까 초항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R이 뭐란 얘기야?
1.
근데 좀 이상하다. 뭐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저 2항 할 때 R이 마이너스 R.
이항할 때. 그치, R이 마이너스 R이지? 아, 좀 왜 이러니, 그지? R 빼기 2, R 플러스 1이 0이야. 맞아요? 그래서 R이 2 또는 마일 나오는데 초항이 음수니까 공비가 다 뭐여야 돼? 양수여야 되지. 그래서 R이 2야. 이해돼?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공비가 2니까 6항은 A, R의 5제곱이지. 그렇지? 그래서 마이너스 16 나오고 7항은 A, R의 6제곱. 그러니까 2의 5제곱에서 32, 마이너스 32 나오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둘이 뭐하래? 더하래. 마이너스 48. 인정? 네? 되냐?
지워요. 예은씨 이해됐어요?
네.
예은씨 이해됐어요? 지운다. 네. 2항이 64, 7항이 2분의 1 A5인데 모든 항이 양수라 그랬어. 모든 항이 양수래 이번에는. 그러니까 AR이 64고 7항이 2분의 1을 A5에다 곱한 거면 생각을 해봐. 5항에서 6항 가려면 뭘 곱해야 되지? 공비 하나 곱해줘야 되지. 그 다음에 6항에서 7항 가려면 공비 하나 또 곱해줘야 되지. 그럼 5항에서 7항 가려면 공비를 몇 개 곱해야 되는 거야? 두 개 곱하는 거지. 그러니까 R 제곱이 뭐란 얘기야? 2분의 1이란 얘기지. 듣고 있어? 근데 이번에는 모든 항이 양수라 그랬으니까 R이 양수여야 돼, 음수여야 돼?
양수.
양수여야 되지. 그러니까 R이 뭐야? 루트 2분의 1이겠네. 그러니까 2분의 루트 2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A 곱하기 2분의 루트 2가 64니까 A는 루트 2 곱하면 되는 거죠. 맞아요? 맞냐? 맞냐고? 반응이 없어. 루트 2분의 1이잖아. 그럼 A 곱하기 루트 2분의 1이 64니까 A는 뭐냐고. 64 루트 2 맞아 안 맞아? 맞잖아. 그러면 6항은 A, R의 5제곱이지. 그럼 64 루트 2에다가 공비가 루트 2분의 1인 걸 몇 개 곱해야 돼? 5개 곱하는 거지. 그럼 하나 까면 몇 개 남아?
네.
4개 남아. 그럼 잘 봐. 루트 2를 제곱하면 뭐야?
2.
또 제곱하면. 그럼 얘는 4분의 1이겠네. 맞아요? 됐어? 전환시 돼요?
네.
쉽죠? 쉽지 않아요? 안 쉬워요? 아니, 쉬워요, 안 쉬워요? 그것만 얘기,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면 돼. 사실 있는 그대로.
그냥 그래요.
어?
그냥 그래.
뭐라고?
그냥 무난해요.
뭐라고요?
무난해요.
아니, 잘 안 들려. <laughs> 뭐라고?
무난해요.
무난해요? 쉽진 않아요? 안 쉬워요? 모르겠어요? 무난하다는 거랑 쉽다는 거랑 다른 뜻이냐? 응? 쏘쏘한 거 아니야? 아, 머리 만지고 했는데 머리에다 물 뿌려서 짜증났어? 왜 대놓고 하품을 해, 이 새끼야, 이렇게. 얼굴 먼저 닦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얼굴 안 닦아도 돼? 벽에 흘러내린다. 너 거기 기댈 거잖아. 안 기댈 거야? 진짜지? 이따 후회하지 마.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예?
아, 조이쌤한테 인사를 해야지.
아이, 부끄러워라.
확인 안 해봐도 되겠지, 내가.
그럼요.
어?
그럼요.
한다던데 문제 몇 개씩이야?
100 몇 문제 있는 거랑 근데 경우의 수가 그 주어진 문제가 좀 적어가지고 경우의 수 파트가 좀 적고요. 경우의 수랑 행렬이랑 나머지는 다 100 몇 문제 돼요.
잠깐만. 그래서
너무 시작했어.
좀 안 진짜로? 나 진짜 이상하지 않았어? 아니, 우리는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없잖아.
저거 써야 되는데 진짜
우리 우리 빨리 해주면
진짜요?
준비해서 버리고
와, 진짜. 쌤이 약간
아침 8시에 일어났는데 그때까지 안 꺼지고.
시험
1번 1번
문제가 잘
시험
솔직히 얘기해, 솔직히. 테스트 주중에 보는 게 좋아, 토요일에 보는 게 좋아?
오늘 테스트 있어요?
아, 일단 오늘은 없고요.
오케이.
주말.
토요일이 낫지?
주말이요.
토요일이 낫지?
네. 네.
오, 그러네.
목요일도 없으면 좋겠다.
아, 아니, 토요일도 없으면 어, 아, 완전 주중에.
어, 토요일은 근데
토요일에 없으면.
어차피 나 예약하고
아, 그럼 주중이라서 안
아,
응.
없었으면 좋겠는데. 아, 없었으면 좋겠어. 그 친구가.
근데 난 그때도 좋긴 해.
지금
어, 공간.
난 못 자. 그냥 빡쳤는데, 인내하는 게 중요해.
인내. 요즘에 진짜 인내하시네.
한번 혼나가지고
어.
어, 진짜로?
한번.
전에는 인내 잘 안 하셨는데.
응.
4월 12주
그다음 무조건 하는데.
어, 진짜로?
또 이제
우리 언제?
무조건. 아니면 과장.
연세대가 됐으면
좋아.
과장.
파란색이
요즘 과장 아니면 버건디.
아, 진짜?
응.
우리 주중도 못한다?
가방이 진짜 찢고.
네.
지금 그 브라운드레스 입고 와가지고 그냥 커플티.
나 커플티야, 커플티.
아니, 저거 언제 지워? 아직도 15,000원 남았어.
내가 니네 마음을 조금 알거든? 어? 조교쌤 두 분 중에서 누가 완만하고 누가 싫은지를 제가 안다고요. 예?
만만하진 않은데.
니네 재영쌤이 만만하잖아. 맞지?
음.
다 착해.
그러니까 둘 다 착한데, 아, 이거 끄고 얘기해? <laughs> 알았어, 끄고 얘기해.